한국여행 사진작가협회 실크로드 투어단이 충북 영동군의 보물산 달도 머물다 간다는 전설이 깃든 월류봉 트레킹 투어단을 시작합니다.
여기가 영동 송시열 유허비라고 있네요. 이 비석은 우암 송시열 선생이 이곳에 은거하며 학문을 가르치던 곳으로 알리기 위해 정조 3년에 세운 것이다. 정면에 옆면 각 한 칸의 맞배 지붕집의 비각 안에 있다. 선생은 한천팔경의 하나인 이곳에 초당을 짓고 한때 강학하였으며 후손과 유림들의 유허비를 세웠다. 그 후 이곳에선 한천서원을 세워 우암을 향사하였으나 고종 초에 철폐되었고 1910년에 한천정사를 세웠다라고 써져 있네요.
여기는 충북 영동 월류봉 상봉 405m 가파른 오르막길을 그늘 숲으로 올라오는 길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월류봉 일봉 바로 옆에 상봉이라고 하네. 높이가 406m. 여기서 바라보는 월류봉 정자가 아주 참 그림 같습니다. 한반도 지형이 이렇게 쭉 보이고, 조강천이 흐르는 모습이 쫙 보이고 있습니다. 저 위에가 백두대간 같으네. 올라가는 계단길을 참 잘 만들어 놨어요. 옛날에는 위험한 길이 있었는데 지금은 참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2봉 올라왔어요, 우리. 아우, 초반부터 올라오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아우, 바람도 시원하고 너무 좋네요.
알아요. 네.
우리 한반도 지형을 <laughs> 배경으로 한번 찍어요.
네, 잘 찍어주세요.
한번 오르막을 넘어 해발 304m에 섭니다. 여기는 봉우리들이 연이어 보이는 지점이라 월류봉 능선의 전체 라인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참 좋아요. 멋집니다.
와, 벌써 이제 사봉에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이 절기상 처서인데요. 이 바람이 보이시는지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시원하고 상쾌합니다.
나 오늘 1봉, 2봉, 3봉, 4봉, 5봉 종주했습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는 월류봉 둘레길인데 둘레길도 너무 좋네. 이렇게 좋네.
그러게요. 이렇게
예. 매미 소리 울고 그늘지고.
바람도 시원하고 가을이 요만큼 온 것 같아요.
예. 네.
<laughs> 덥지만.
Can you help me? I need more energy. Can you help me?